관리사무소하고 화장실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봐, 파쇄석을 해놨잖아.
아, 이렇게.
음.
이렇게 잘 해놨는데 왜 안 하지? 못 이우지?
그게 아직 뭐 여기는 일 소화기도 비치돼 있고,
그러니까.
여기 두, 두, 두 팀, 여기 주차, 여기는 주차, 여기 텐트, 여기 주차 텐트, 그리고 소화기도 있고 배전판이 여기 따로 있잖아. 배전판.
텐트를 두 개씩 치는 거야?
아, 두 집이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개잖아.
어, 반반씩 해서
그러니까 그럼 반을 나누지 왜 이렇게 놨대?
둘, 넷. 그러니까 뭐 여기는 두 팀이 와도 되고.
아직 공사하고 있네, 저기도.
아니야, 공사하는 게 아니고 저기는 또 아까 거기 있잖아. 내가 오면서 잘 봐 넘어가는 길이라고 얘기했잖아.
어,
거기가
연결돼 있는 거야?
어, 어? 저기 텐트를 누가 쳤어 근데?
맞아.
저 앞에. <laughs> 대박이다.
어.
여기는 한 집인데, 야, 겁나 크지?
그러게, 이게 한 집인데,
텐트 치고 타프 치고 해도 공간이 나와.
여기는 두 집이 치겠다. 이렇게 해서, 그지?
음, 팀으로 해서 두, 두 집이 와서도.
두, 세, 세 집도 되겠다. 어, 이 공간이 꽤 넓다.
저쪽엔 데크야. 저쪽 너머는.
음, 그러네. 저기는 어디에 텐트 쳤지?
우측으로. 이제 산 올라갈 수 있겠어?
산을 왜 올라가?
어? 못 올라가? 휴게소 있대, 백삼십 미터에.
휴게소가 있겠어?
<laughs>
잘 해놨네, 여기.
진짜 잘 해놨다니까?
근데 왜 놀리는 거지? 오픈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터졌나?
청라 해변공원 캠핑장에서 뒷산 오르기. 이게 아까 그 내가 얘기했던 보드 타는 데 있잖아. 거기까지 다 연결이 된 거야, 이 도로가. 와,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많지 않다, 그죠?
화장실이 세 개인데 왜 많지 않아? 여기도 화장실, 저기도 화장실, 저쪽도 화장실인데. 아, 운동 한번 하시게? 어? <laughs> 청라 해변공원 캠핑장에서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운동시설도 돼 있고 벤치도 있고, 저기 보이는 도로는 김포까지 연결되어 있는 제이 외곽고속도로고, 아파트 단지는 청라. 그리고 이렇게 해변 캠핑장이 조성이 되어 있는데 아직 운영을 안 하는데 한 팀이 들어와 있어요. 더 가볼까? 저쪽으로? 어. 뭐 그렇게 험한 길 아니니까 갈 수 있겠지. 방구야. 근데 사람들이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아니면 몰라서 그러는가 별로 많이 안 오잖아.
많이 오겠네, 이제.
어?
많이 떴다.
저 위에도 있어.
아,
가봅시다. 흔들다리도 있고 애들, 야,
음.
알씨 게임장 전망 쉼터 가는 길.
자기가 이런 거 자꾸 올리니까 사람들이 몰리는 거 아니야?
네, 이거 얼마나 본다고.
소문, 소문. 소문으로.
어, 자전거 타고 오셨네. 난 자전거 타고 올라가다가 민폐 될까봐 안 타고 왔는데. 어, 우체통이야?
소화 장비 보관.
소화장비.
산이.
빨가면 우체통이라고 생각해.
요즘 이런 거 없으면 걸리잖아.
어, 삽도 있고 다 있네.
우리 소방 점검을 우리 사무장님이 있고 인테리어를 다 했잖아.
여기, 아까 거기.
아,
난 저쪽에도 빨간 걸 봤는데, 저게 우체통이라고 생각을 했더니,
맞네.
우체통이 아니고 소화장비였어.
이런 데서도 김밥 사갖고 와서 먹어도 되겠다.
어. 그리고 정상이다. 삼각점. 뭐라고 써있어? 삼각점.
여기 내려가는 길 없어?
있어.
글쎄, 나도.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기세로.
이따 캠핑, 캠핑 하고, 그다음에 여기 한 바퀴 돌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저쪽 너머까지 갔다 와도,
그러니까. 여기가 할 일이 없을 거 아니야, 이거 치고 나가면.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점심 먹고 빠져나가면 되지. 가까우니까.
그래도 그렇고.
그리고 애들을 보고는 각자 알아서 오라 그러는 거야. 하영 친구들은.
여기 버스 타고 와도 된다니까, 청라로 해서.
응. 버스 타고 갔다가 밤에 잠 안 자고 먹고 가도 되잖아. 아니면
안 자고 먹고 가도 되고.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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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건, 뒤에 건물 있잖아. 거기가 인천체육고등학교야.
차 뒤에 건물 있어?
다리, 다리.
아, 저기?
어. 저기 가는 버스가 있다고.
안 그래도 해요. 아, 힘들어.
다 내려왔다. 뭐야. 어?
운동했어.
운동했어? 캠핑장 이용 수치. 이쪽은, 이쪽은 그냥 저거고,
여기는 조그마네.
오토, 여기는 오토 캠핑장이고, 어?
어, 어.
그 다음에 저쪽은 또 안쪽에도 있는데, 거긴 또 리어카를 끌고 나, 끌어날라야 되는 데가 있어.
음.
거기를, 그러니까 한 집이 딱이 좋지.
여기는 딱 여기 하나, 하나네. 어.
응.
저기는 여러 집 왔을 때인가 봐.
응. 캠핑장은 원래 떼캠 안 좋아하거든.
응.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데크잖아, 또. 데크도 잘 해놨어. 널찍하게.
저기 같아. 한탕.
한탄강에 데크가 있었나?
데크는 없었지.
그러니까.
일로 갈래. 별로 안 가.
저길 가봐야 되는데.
아, 힘들어. 아, 더워. 아, 어. 땀으로 여기
데크도 잘 해놨잖아.
크게 하네.
어, 널찍널찍하게.
응.
멀티하우스 여기도 있다. 아, 양쪽에 있네, 멀티하우스가. 샤워실하고 세척실하고. 나 저 뒤로 돌아서. 여기 있고 두 군데 있고 화장실이 총 세 개잖아. 저 입구까지.
응.
멀티하우스.
여기서 테이블은 잔뜩 준비해놨네. 남자 화장실 지나서 안심 화장실, 여자 화장실, 샤워실, 세척실은 뒤에 있나 보다. 아, 저 뒤에 있네. 일로와. 여기까지는 다 오토인데 지금 여기까지는 딱 오토야. 다 주차장 될 수 있게. 요 뒤에는 구루마야.
구름만 어딨어?
근데 여기서 대여하겠지. 그지?
차가 일로 들어오겠지. 들어왔다가 빼.
차를 들어올 수는 있, 있는데 여기까지만 들어오잖아. 여기 옆길로 못 땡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못 들어오네.
음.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부터 난리네.
그러니까 그래, 구루마가 있어야 된다니까. 근데 여기는 좀 좁은 것 같은데 한 집, 한 집씩 있는 건데 여기 넓잖아. 또 한 두 집, 세 집 들어가도 돼. 그지? 잘 해놨지.
응.
딱 두 집씩 해서 정 배전판도 두 개 따로따로 다 독립 배전판 해놨고. 이제 다 돌았어.
가자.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뭐 있을까요? 저기 써있네. 뭐,
아파트?
아, 멈추면 보이는 게 아파트야?
차?
<laughs> 신호등?
하늘?
<laughs>
나무?
일로 가, 일로, 일로 나가, 이제.
아니면,
독립 배전판도 잘 돼 있고,
아니면 하다가 지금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그럴 정도로 안 된 게 아닌데? 그 전에 엄청 공사가 돼 있는데, 저 데크 깔린 거 봐. 데크 색깔 변한 거 봐.
안 써서 그런 거야?
그럼,
크게 뭐 돌 같은 인터넷도 없을 거야.
야, 여기 오픈하면 경쟁률 높겠어.
그러니까. 이것도 인터넷으로 해야겠지. 겨울에나 될까? 여기도?
여기 들어오려면?
응.
<laughs>
겨울에나.
아, 나 지난번에 왔을 때는 별로 없더만 차들이 오늘은 더 많네.
그러니까. 겨울에나 오거나 아니면 하긴 뭐 전기 있으니까 전기 있으면 전기장판 하나 들고 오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치?
야, 저, 저 집은 진짜 대박인데? 오픈도 안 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떳떳하게 와서 치고 있지?
관계자인가?
음.
행복은, 아, 이거 왜 이렇게,
바람 불어 날아간 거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이상 청라 해변공원 캠핑장에서 바위솔이었습니다.